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티비의 돈찍는 기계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 추석 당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추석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제 이어서 가치투자 기초강의 제삼 편 기본 그리고 핵심 가치 지표만 알아도 수익 내는데 전혀 문제없다, 이런 주제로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강의를 이어가기 전에 이게 이 편에서 나왔던 그림이죠. 이거부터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죠. 가치와 가격은 주인과 강아지의 관계다. 가치와 주인은 이미 어느 방향을 가지고, 가지고 있지만 가격과 강아지는 그 중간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좌로 우로 앞으로 뒤로 굉장히 그 매일 출렁인다, 뭐 그런 소리죠. 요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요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앞으로 있을 가치 투자 지표에 대해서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우리는 가격과 강아지를 쫓을 게 아니고 가치와 주인을 쫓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본 그리고 핵심 가치 지표는 몇 개가 있는데 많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많은데 네 가지 정도만 필수적으로 알아도 투자하시는데 수익 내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다, 이겁니다. 첫째는 PER, 피이알이라고 하죠. Price Earning Ratio, 주가 수익 비율이고요. 둘째는 PBR, Price Book Value Ratio, 이게 주가 순자산 비율을 얘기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EPS, Earning per Share, 주당 순이익, 당기 순이익을 주식수로 나누면 주당 순이익인 이피에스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ROE, Return on Equity라고 그래가지고 자기 자본의 이익률을 얘기하는 겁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ER란 개념입니다. PER는 주가 수익 비율이라고 하는 건데요. 시가총액을 당기 순이익으로 나눈 지표고요. 똑같은 말로는 주가를 이피에스로 나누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네이버에 나와 있는 건데요. A 회사와 B 회사가 있어요. A 회사, B 회사 공이 주가는 만 원입니다. 근데 이 회사의 순이익, 그러니까 이피에스는 천 원입니다. 이 회사는, B 회사는 이천 원이고요. 그러면 주가 나누기 이피에스에서 이 회사는 PER 십을 주는 거고요. B 회사는 만 원 나누기 이천에서 per 오가 됩니다. 만약에 두 회사가 같은 섹터, 같은 업종이라면 지금 이 회사가 굉장히 저평가받는 거죠. 이 회사보다 반토막이나 저평가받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이게 가치 value trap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같은 종류의 같은 섹터, 같은 업종이면 모르겠지만 다른 업종일 경우에는 다릅니다. 얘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성장성이 큰 고성장하는 산업들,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주도주인 five G, 이차전지, 뭐 전기차 value chain들, 또 수소, 또 수소와 관련된 수소에너지, 그린 에너지, 이쪽은 좀 고성장하죠. 현재는 돈을 얼마 못 벌지만 앞으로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후에는 굉장히 큰 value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피이알은 동종 업종에서는, 동일 업종에서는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판단할 수 있지만 섹터가 달라버리면 전혀 대입할 수가 없는 겁니다. 또 최근 우리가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천팔 년 이후로는 성장성에 대해서 성장성이 큰 업종이 크게, 어, 대두되고 있고 그런 업종들이 많이 가고 있죠. 주가가. 이유가 당연한 겁니다. 뭘까요? 네, 돈값이 똥값이 돼서 그래요. 그 이후로부터 쭉 미국 연준 혹은 유럽은, 유럽 몇몇 개 국가는 지금 마이너스 금리를 쓰고 있죠. 금리가 돈의 가치인데 금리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금리가 떨어졌을 때는 당연히 그 싼 금리로 돈을 대출받아서 큰 사업을 할 수 있는 이런 성장성이 큰, 우리가 얘기하는 벤처 기업들, 기술주 기업들이, 성장성이 큰 기업들이 더 대우를 받고 주가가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요, 피비알입니다. PBR. 이건 Price Book Value Ratio라고 해갖고 주가 순자산 비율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건 구하는 공식은 당연한 겁니다. 시가총액에다가 자본총액을 나누면 돼요. 이거 역시도 주가를 비피에스로 나누면 됩니다. 이건 안정성 지표라고 하죠. 순자산은 회사를 청산할 때 주주가 받을 수 있는 가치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치가 일보다 낮으면 주가가 청산가치만도 못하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피비알이 일이다. 그러면 지금 현재 청산가치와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같다는 얘기고, 피비알이 영 점 오다.
그러면 이 회사의 시총보다 청산하는 가치가 두 배 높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피비알이 이다. 그러면 이 회사의 현재 청산 가치보다 이 회사의 주가가 전체 시, 시가총액이 두 배 이상 가 있다. 두 배가 있다. 그걸 PBR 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우리는 피비알로 봤을 때도 피비알도 낮은 게 좋겠죠. 그 낮은 게. 그러나 PBR 역시도 싼 게 비지떡이라고 싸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피비알을 또 피비알로 가치평가하는 몇몇 업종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은행, 은행 업종이죠. 은행. 은행은 돈을 받아서 자기 자본으로 갖다가 그 순자산으로 다시 대출을 일으키고 하기 때문에 은행 같은 경우는 피비알로 보지만 요즘 피비알로 어떤 회사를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성장주는요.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이피에스입니다. Earning per share, 주당 순이익입니다. 이건 주당 순이익이니까 당연히 전체 번 그 단기에 번 단기 순이익을 주식수로 나누면 됩니다. 그죠? 아주 간단하죠? 개념은? 이피에스가 지속적으로 상승해 왔거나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우리는 압축을 해서 종목을 선정할, 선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장하는 회사 혹은 성장하지 않는 회사, 둘 중에 어떤 종목을 고르시겠습니까? 당연한 거죠. 성장하는 회사를 골라야 되겠죠. 그러나 여기서 맹점은 또 있습니다. 이피에스는 당기순이익을 주식수로 나눈 거잖아요. 근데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에서, 영업이익에서 영업 외 어떤 수익과 손익들을 플러스 마이너스 해갖고 당기순이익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좀, 저도 옛날에 초창기, 어, 어설픈 가치 투자였을 때, 어, 당한 적이 있, 있었는데요. 어떤 회사 갑자기 이피에스가 당기순이익이 굉장히 좋아진 거예요. 그래갖고 무려 PER가 평소에는 뭐 십, 뭐 십이, 삼 됐다가 갑자기 그 해에 PER가 이하고 삼밖에 안 된 거예요. 와, 이건 대박이다. 이거 잡으면 나 PER 십까지 몇 배를 벌겠구나. 그러고 들어갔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제가 어설픈 가치 투자자여서 초창기 가치 투자자, 어, 헬린이어가지고, 아니, 주린이어가지고 그 해 그 회사가, 어, 어떤 그 유형자산을 처분하면서, 그러니까 영업 외 수익이죠. 영업 외 수익이 왕창 들어와가지고 피알이 굉장히 낮아 보였던 거예요. 근데 시장은 굉장히 현명하죠. 그게 일회성이라는 걸 다 알아요. 저만 몰랐어요. 한 십사, 오 년 전 됐습니다. 저만 몰라서 그 회사를 고점에 일 년 물려가지고 결국은 일 년 있다가 도저히 안 되겠구나 그리고 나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나오자마자 다 가더라고요.
저도 그런 경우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피에스를, 이피에스가 가장 중요한데 이피에스의 맹점인 영업 외 가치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됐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영업이익 추이도 꼭 체크해야 된다. 이렇게 꼭 유념해 두세요. 마지막 핵심 가치 지표로 ROE, 자기자본 이익률, Return on Equity라고 하죠. 워렌 버핏이 특히 강조를 해가지고 워렌 버핏 책, 저 역시도 한 스무 권, 워렌 버핏과 관련된 책도 스무 권 정도 읽어봤는데 관련된 책들만요. 나머지 가치, 가치 분석 책들은 더 말할 나위도 없고요. 뭐 알오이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강조합니다. 한마디로 이거예요. 당기 순이익을 자기 자본으로 나눈 건 비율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기업이 자기 자본을 활용해 가지고 일 년간 얼마를 벌어들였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수익성 지표죠. 효율적으로, 얼마나 효율적으로 썼는가 이거죠. 어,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알오이가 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십억 원의 자본을 투자해 가지고 일억 원을 벌었다는 소리입니다. 알오이가 삼십 퍼센트면 십억 원의 자기 자본을 투자했을 때 삼억 원을 벌었다는 소리죠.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그럼 최-, 최소한 알오이가 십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들은, 회사들은 굉장히 자기 자본 효율이 높은 거죠. 근데 알오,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알오이를 십오 퍼센트 정도 옛날에 기준을 뒀어요. 근데 그게 당연한 겁니다. 미국은요, 현재도 십오 퍼센트가 넘어요. 모든, 어, 평균들이. 우리나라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받는다고 하는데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죠. 어, 지정학적 위치, 북한과 대립하고 있고 전 세계에서 단 하나뿐인, 어, 같은 민족인데 남북으로 갈린 분단 국가죠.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지정학적 위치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기업들이 알오이가 굉장히 낮다고 하네요. 미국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십오 퍼센트가 넘는데 우리는 칠, 팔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저평가를 받는 거예요. 저평가가 아니고 당연한 평가를 받는 거라고 봅니다. 좀 슬프죠. 어, 우리나라 기업들이 알오이가 빨리 좀 높아져, 높아질 수 있도록, 자기 자본을 투자했을 때 어떤 효율이 날 수 있도록, 어, 경영 개선, 어, 또 여러 가지가 있, 있기를, 어, 기원합니다. 어, 각설하고요. 얘기가 다른 데로 샜는데, 그래서 워렌 버핏은 알오이를 십오 이상이면 굉장히 훌륭한 기업으로 보고 투자를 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금방도 말씀드렸다시피 알오이가 칠 퍼센트, 칠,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평균적으로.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시가총액이 한 오천억 이상 큰 대형주들은, 우리가 보통 시가총액 오천억 이상을 대형주라고 하고요. 어, 이천억 이상, 오천억 미만을, 어, 중형주, 그리고 그 밑에 이천억 이하를 소형주라고 이렇게 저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ROE 같은 경우는 대형주 오천억, 시가총액 오천억 이상 넘는 회사는 사실 십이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훌륭한 기업입니다. 평균이 칠, 팔 퍼센트니까 대형주가 오천억 이상 넘는 대형주가, 대형주니까 당연히 자기 자본도 크겠죠. 자기 자본으로 큰 거는 자기 자본을 굴리기에도 굉장히 더 벅차겠죠. 그래서 대형주 같은 경우는 자기 자본도 크기 때문에 ROE가 십이 퍼센트 정도 이상이면 굉장히 훌륭한 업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중형주인 오천억 미만, 이천억 이상 종목들은 ROE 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또 굉장히 훌륭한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이천억 미만의 회사들은 ROE가 십오 퍼센트 이상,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되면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해갖고 그, 그런 종목들은 열심히, 어, 파헤치는, 네, 그런 스타일입니다. 참고해 두세요. 이상으로 기본적인 핵심적인 가치 지표들은 알았고요. 그래, 알았는데 이제 어디다 써먹는 거죠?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에서 충분히 우리가 모든 걸 다 알 수 있어요. 복잡하게 뭐 에이치티에스 안 들어와도 되고 복잡한 수식 찾을 필요 없습니다. 네이버에서 네이버 증권이나 네이버 금융 이렇게 치시면 된다 그랬죠? 보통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네이버 증권을 누르시면 삼성전자를 제가 볼게요. 이어플로우 제가 나왔던, 나왔, 어, 말씀드렸고요. 굉장히 올라가고 있죠. 이거 다 비나텍, 뭐 하이트진로 전부 다 뭐 이노와이어리스도 오늘 말씀, 어, 오늘이 아니고 며칠 전에 말씀드린 거고요. 자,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 보시면 제가 밑에 내려서 종목 분석으로 들어가시라고 그랬고 컨센서스 일로 들어오라고 그랬, 이렇게 들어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써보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EPS 여기 있죠? 이피에스가 이렇게 밑에까지 보겠습니다. 이피에스가 이렇게 우상향하는지, 이피에스가 퍼, 어, 우상향하니까 PER는 자연적인 낮아지고요. 이거 모두 추정치입니다. 노란색 바탕은 그렇죠? 그리고 피비알도 싸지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알오이가 증가하고 있는지. 알오이는 증가해야 되겠죠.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이게 추정치이기 때문에 현재가 대비 추정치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실 때에도 같은 섹터면 per 피비알이 작은 게 좋겠죠. 그리고 알오이가 높은 게 좋은 겁니다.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랑 같은 섹터라고 보기엔 조금 애매하네요. 그죠? 삼성전자는 어, 사업 부분이 네 개 부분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로지 반도체 부분만 있으니까, 그렇지만 어쨌든 전기전자를 묶어버리면 같이, 같이 보시면 무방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어떤 종목을 봤을 때 이피에스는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PER와 피비알은 이피에스가 올라가기 때문에 당연히 우하향이 되겠죠. 내려오고 알오이는 높아지는 이런 종목을 찾아야 됩니다. 이런 종목이 아니면 우리가 투자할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종합한 결과가 이 밴드에 나와 있습니다. 물론 밴드에는 알오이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제가 첫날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밴드만 보더라도, 밴드 차트만 보더라도 향후 여기서부터 이 주가가 끝난, 여기 주가죠. 파란색 이게 이 주가가 끝난 여기서부터가 다 추정치입니다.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추정치인데 이 추정치가 추정치의 기울기가 가파른지 아닌지, 수평인지 아닌지, 우하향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그 종목을 갖다 관심을 가질지 안 가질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그게 우상향인 겁니다. 이게 우상향이 되려면 여기 있는 이 지표가 이피에스가 올라가고 per 피비알이 당연히 이렇게 내려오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또 알오이를 봐주시고, 삼성전자 이 큰 기업이 시총이 지금 오늘 얼마죠? 음, 야, 삼백사십칠 조입니다. 어제랑 오늘 이 분이니까 똑같네요. 삼백사십칠 조 사천억짜리가 알오이가 십이 넘고 십이가 다 돼간다면 정말 훌륭한 기업이죠. 우리나라 좋은 나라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회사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가치투자 지표를 볼 때는 꼭 EPS, per pbr, 알오이까지 이렇게 봐주시는, 에바 뭐 EBITDA 이런 것도 보시면 되는데 이런까지 굳이 보실 필요 없어요. 괜히 그 선택장애만 일으킬 뿐입니다. 이것도 중요한 지표입니다. 저는 보고 있지만 이런 것까지 보면서까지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초보분들은. 그리고 또, 어, 초보분이 아니더라도 굳이 이것까지 깐깐하게 따지는 가치 투자자는 없어요. 요즘 왜 그러냐면 성장주를 따지기 때문에. 에바 에비타가 아무리 낮더라도 성장 안 되면은 요새는 속된 말로 나가립니다. 안 쳐줘요. 이상으로 가치투자 기초강의 제삼 편 기본 핵심 지표만 알아도 수익 내는데 전혀 문제없다. 방송 마치고요. 저는 다음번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돈 찍는 티비의 돈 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